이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으로 다시 돌려놓읍시다. 부패한 정치인들 발붙이지 못하도록 완전히 완전히 끌어내자 말입니다, 여러분. 자기 정당의 이익만 생각하고 국민을 버려버리고 자기 정당의 기득권만 주장하는 그러한 부패 정당, 용기 없는 정당, 그러한 정당도 완전히 뜯어고칩시다. 불의한 집단들이 모여가지고 이 청와대가 아니라 붉은 세력 청와대에 모여서 주사파가 꽈리를 트고 나라를 이렇게 망치고 있는 미래 세대의 국방까지 다 무너뜨려버리고 있는 이러한 얼빠진 열빠진 정권도 이제는 더 이상 용서하지 맙시다. 부패한 정권, 부도덕한 정권, 서울시장이 성희롱으로 자살하고 부산시장이 성희롱으로 치매라고 떠들고 돌아다니고 문재인의 오른팔인 안희정이가 아직도 성희롱으로 감옥 가 있고 조작 댓글 조작으로 김경수, 문재인의 왼팔인 김경수가 감옥 가고 도대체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도덕성이 무너지는데 어떻게 감히 다시 한 번 더 정권 주입시오, 다시 한 번 더 정권 달라고 얘기하는 그 정신 상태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의 좌파 세력들이 저 조원진이를 죽이려고 얼마나 이것들이 이야기했습니까? 지금도 저는 한 달에 두세 번씩 법정에 서고 있습니다. 왜? 부패한 게 아니에요. 조원진이가 집회하는데 말 잘못했다. 조원진이가 뭐 어떻다 저떻다. 좌파 새빨간 놈들이 저를 죽이지 못해서 하지만은 저 조원진이 눈 하나 깜짝하지